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울생활복사 지킴이 저울박사입니다.
전자저울은 어떤 것입니까?
전자저울은 일반 기계식 저울보다 훨씬 높은 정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일, 이 그램의 미량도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어서 현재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주로 어떤 곳에서 쓰이나요?
아, 현재 전자저울을 사용하는 곳은 약국, 한의원, 청과 채소, 제과 제빵, 요리학원 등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전자저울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전자저울은 온오프 키와 영 점 키의 두 개의 키가 있습니다. 온오프 키는 단순한 전원을 켜고 끄는 데 사용되고 있으며 영 점 키는 위에 부분에 아무것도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영 점을 잡기 위해 사용되는 키입니다.
전자저울을 사용하면서 조심할 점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선 평평한 곳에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사용을 안 하실 때에는 항상 깨끗이 보관하고 위에 부분에 아무것도 올리시지 않으셔야 되고, 운반 시에는 항상 몸체를 들어 옮기셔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예, 정직한 세상이 정직한 저울을 만듭니다.
Come on over, come on over, baby. Come on over, come on over, baby. Come on over, come on over, baby. Yeah, come on over, come on over, baby.